국민 여러분, 저는 죄인입니다. 뭐야? 이건 또 무슨 전개야? 저에 대해 제기된 모든 의혹 모두 사실입니다. 저는 여러분의 믿음을 배신했습니다. 저는 그동안 법을 악용하여 죄인을 처단해왔습니다. 제가 법관으로 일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것은 법은 힘 앞에 무력하다는 것입니다. 돈과 권력을 가진 자들이 죄를 짓고도 이리저리 빠져나가는 모습을 제 눈으로 보며 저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들에게 죄값을 치르게 하고 싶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는 정의가 실현되지 않는 현실에 대한 분노를 핑계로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은 겁니다. 국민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저는 더 이상 법관의 자격이 없습니다. 저는 오늘부로 법관직을 사임하고 어떠한 처벌이라도 달게 받겠습니다. 저는 죄인입니다. 저에게 돌을 던져주십시오.